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생각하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싶은 나스피넬입니다. 오늘은 나 알아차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생각보다 들여다봐야 할 것들이 많아요. 나의 성향, 취향, 가치관, 욕구, 신념까지 이 모든 것을 아우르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격이죠. 그래서 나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내 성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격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성격이란 무엇일까? 사전적으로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질이나 품성이라고 정의되죠. 그렇다면 심리학적으로 성격은 이렇게 설명됩니다. 환경에 따라 특정한 행동 형태를 보이고 그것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개인 고유의 심리적 체계, 선천적인 기질과 후천적인 경험이 함께 어우러져 형성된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죠? 쉽게 말하면 성격은 타고난 기질과 살아오며 겪은 경험들이 만들어낸 나만의 반응 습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전적 의미의 고유의 성질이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그리고 품성은 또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먼저 고유의 성질이라고 하면 그건 말 그대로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기질이나 성향을 뜻해요. 예를 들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 쉽게 긴장하거나 무던하고 느긋한 사람처럼요. 이처럼 세상을 대하는 기본적인 반응 방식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부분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것을 선천적인 요소, 즉 타고난 기질이라고 이야기하죠. 그에 반해 품성이라는 말에는 조금 다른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기엔 도덕성, 자기절제, 배려심, 공감, 성실함, 겸손함, 책임감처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사람으로서의 깊이, 그리고 인격적인 면모들이 함께 들어있죠. 이건 단순히 타고난 게 아니라 살아가며 경험하고 배우고 성찰하면서 조금씩 스스로 만들어가고 다듬어가는 부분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부분을 후천적인 요소, 즉 경험을 통해 형성된 성격의 요소라고 봅니다.
이처럼 성격을 선천적인 요소와 후천적인 요소로 나눌 수 있다면 고유의 성질인 선천적 요소와 품성인 후천적 요소 중 어떤 요소가 변화할 수 있을까요? 선천적이라는 형용사는 타고난을 의미하므로 영향을 주는 원인을 뜻하는 요인이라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는 면이 있죠. 이럴 때는 전체를 구성하는 부분을 뜻하는 요소라는 표현이 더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후천적이라는 형용사는 형성된을 의미하므로 영향을 주는 원인을 뜻하는 요인이라는 표현과 잘 어울립니다. 말의 뜻에서 알 수 있듯이 후천적인 요인, 즉 품성은 충분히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은 젊었을 때 감정 기복이 심하고 쉽게 화를 내는 성향을 가졌어요. 감정에 솔직하다는 장점도 있었지만 때로는 그 감정이 관계를 어렵게 만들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다양한 사람들과 부딪히며 사회 경험을 쌓아가면서 그는 조금씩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말을 아끼는 법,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태도, 그리고 때로는 침묵이 더 깊은 공감을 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물론 그의 본래 성격은 여전히 감정적인 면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가 감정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배웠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인격이 성장하고 품격이 스며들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또 다른 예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타인의 말과 분위기에 유난히 민감하고 예민한 성향을 가지고 있었어요. 작은 표정 변화나 말투에도 쉽게 영향을 받고 혹시라도 말 실수를 할까봐 늘 말을 조심하다 보니 대화가 어색해지고 자신도 모르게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하게 되곤 했죠. 사람들과의 만남이 늘 긴장되고 피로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마주한 뒤 하고 싶은 말을 속으로 삼키는 대신 조금 어색하더라도 솔직하게 표현해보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서툴고 어색했지만 이건 싫다, 나는 이런 게 불편하다는 말을 조금씩 꺼내기 시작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점점 편안함을 느끼게 되었죠.
그는 예민함을 단점으로 여기기보다 상대의 감정을 더 섬세하게 읽고 상황을 세심하게 배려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는 타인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따뜻한 말로 위로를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어 갔습니다. 예민하다는 건 단점이 아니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인격의 깊이로 전환될 수 있는 자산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성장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 하나 있어요. 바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일이에요. 내가 어떤 기질을 타고났는지, 어떤 상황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또 어떤 부분에서 쉽게 지치거나 위축되는지를 있는 그대로 알아가는 과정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나의 고유한 성질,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질을 그저 있는 그대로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때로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모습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부분까지도 담담하게 마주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비로소 우리는 성장을 위한 출발선에 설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모습이 나구나. 그걸 알아차리고 나면 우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갖추게 되는 거예요. 물론 후천적인 것이라고 해서 단시간에 바뀌는 건 아니에요. 성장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 작은 인식의 시작에서부터 조금씩 쌓여가는 거죠. 나를 알아차리는 것, 그 작은 깨달음 하나가 마치 눈송이 한 송이, 두 송이 쌓이듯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내 안에 쌓여가요. 그러다 어느 순간 그 눈이 거대한 산이 되어 녹아내릴 때 그 물은 땅속 깊숙이 새우며 들듯 내 안으로 흡수되고 내 삶에 젖어들기 시작합니다. 하루 한 번 작게 실천해보고 또 어느 날 한 번 더 마음을 다잡아보고 그렇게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어느덧 버릇처럼, 그리고 그 버릇이 습관처럼 자리 잡게 되고 결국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내가 되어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살아온 날들이 얼마였든 앞으로 살아갈 날이 얼마나 남았든 하루라도 더 많이 웃고 단 1분 1초라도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어요. 크게 성공하지 않아도 무언가를 이루어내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 그게 저는 참 소중하다고 느껴져요. 그리고 그 마음을 담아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지금 저의 이 작은 이야기 하나가 누군가에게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고 마음속에 긍정의 울림이든 조금은 불편한 부정의 울림이든 혹은 작은 호기심의 울림이든 어떤 형태로든 무언가 마음에 남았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 한 조각의 울림이 어쩌면 당신 안에 새로운 생각이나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는 삶, 그리고 더 나아가 아, 행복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삶으로 우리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아요. 기억해 주세요. 성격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험과 배움을 통한 성찰을 통해 인격은 성장하고 품격은 더욱 깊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에 작은 스며든 울림이 잔잔히 머물렀기를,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귀한 시간 내어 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늘 응원하고 있어요. 오늘도 고맙습니다.